예, 안녕하세요. 위너스주식투자그룹 수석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날 여러분들. 오늘 토요일인데 우리 회원분들 중에서 종목 분석 의뢰 주신 분들 중에 SK 분석 의뢰 주신 분이 있습니다. 보통 초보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우량기업은 언젠가 본전이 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우량기업을 일반 기관이나 뭐 이런 좀 자산운용사에서 매수를 할 때는요, 철저하게 분할로 해요. 근데 우리 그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분할로 안 하지 않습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기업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주가의 흐름이 걔네들은 시총이 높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올리는 형태가 아니라 말 그대로 수급에 의해서 추세가 결정이 됩니다. 우상향 추세 아니면 하방 추세 이렇게 결정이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런 대기업들은 아무래도 추세가 꺾이지 않으면 진짜 몇 년이고 안 올라와요. 그래서 평단가를 항상 조정하는 형식으로 투자를 합니다. SK 같은 경우 이게 지주사일 거예요. 보시면 사실 우량주기 때문에 뭐 기업 분석을 할 필요가 없죠. 기업 분석을 할 때 이런 종목들은 실제 얘네가 어느 정도로 작년 대비해서 장사를 얼마나 잘했나 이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SK 바이오팜의 상장 후 배당 증가 기대감 이렇게 돼 있죠. SK가 모회사다 보니까, 지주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당이나 이런 좀 메리트가 있는 거죠. 자, 밑으로 조금 내려보면요. 계속 늘어나죠. 야, 이거 매출이 얼마? <laughs> 이게 억 단위거든요, 여러분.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 100조, 100조, 매출이 100조예요, 100조. 삼성전자가 얼마지? 뭐 삼성전자는 당연히 더 많겠지만 이것만 봐도 엄청난 회사죠, SK는. 저도 기업 이미지를 따지자면 오히려 삼성보다는 SK를 좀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뭐 텔레콤 때문인지 몰라도 근데 막상 쓰는 건 LG U+예요. 근데 SK가 만약에 제가 SK로 입사를 했다면 SK를 썼겠죠. 가족들도 전부 다. 아, 근데 안 뽑혔어요. <laughs> 네, 그때 SK텔레콤 썼었는데, 자, 어찌됐든 그래서 영업이익도 계속 조금 늘어나고 있는 것들이 보이시죠. 물론 뭐 2017년 12월 이후로 영업이익이 좀 빠진 건 있는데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아마 요거는 얘가 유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일 겁니다. 이거 얼마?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3조, 4조, 5조, 거의 연간 4조, 5조씩 벌어가는 회사입니다. 예, 그렇고요. 이거 그냥 평이한 영업이익과 평이한 뭐 순이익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매출액은 빠지지 않았으니까 회사 되게 안정적이죠. 전 국민이 뭐 일단 SK텔레콤도 그렇고 SK실트론, SKENS, 이노베이션, 하이닉스 얘네가 아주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팜까지 약간 삼성이 하는 것과 비슷하죠. 반도체 있고 바이오팜, 삼성 바이오로직스 있고, 이거 실트론이 뭐 하는 회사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LG 실트론도 있었거든요. 이거 얘네가 인수한 건가? 한번 그럴 거예요. SK 매직부터 시작해서 사업 영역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사실 볼 게 없어요. 그나마 뭐 요 4분기에 당기순이익 빠진 거 요것만 한번 보면 되겠네요. 지분도 완벽하게 돼 있고요. 최태원 회장이 거의 모든 지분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29%? 야, 이건 뭐야? 아, 최태원 회장 정말 대단하다. 지분을 29%까지 늘렸네. 이 정도면 거의 최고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이렇게 하락하니까 자기가 매수해서 이건 막는 거라고 보여지네요. 2월 27일부터 이거를 엄청 샀네. 그러면은 2월 요때부터 이제 주가 하락을 막기 위해서 쭉쭉쭉 사들인 것 같습니다. 돈이 많으니까 뭐 더 사도 되죠. 그래서 이렇게 쭉쭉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마지막에 산 게 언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장내 매수 여기 보이시죠? 야, 1000주를 장내 매수했네. 1000주면 얼마야? 예, 12만원이 1000주니까요. 곱하기 1000주 하면 그렇게 크지 않네. 1억 2천 정도인데 이걸 굳이 뭐 여기에 이 사람 그 특수관계자인가 싶기도 하네요. 자, 그래서 여기 야, 3,000주씩 그냥 3억씩 사버리네. 예, 3억씩 그냥 막 사버리네요, 보니까. 자, 그래서 이거 마지막으로 산 게 3월 13일이네요. 3월 13일 날 또 샀어요. 3월 13일은 요때 또 샀네. 그리고 더 내린 거야. 아, 최태원 회장도 보니까 그냥 막 사네. 예, 이게 반등 나오는 거 빨간 양봉 보고 산 거 같은데 3월 13일이 요때거든요. 요때. 그래도 차트를 좀 볼 줄 아나 봐요, 회장님이. 예, 여기서 반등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3억 원어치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SK는 여기까지 이제 거의 다 내려왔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반등 라인은 여기인데 여기 말고 여기 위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은 요쯤 거의 다 일단 1차적으로 내려와서 튀었죠. 예, 그래서 10만원이 아마 얘네 심리적 저항선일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질문 주신 분이 지금 보니까 아직 평단가나 뭐 이런 보유수량 이런 것들은 남겨주지 않으셨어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그래서 지금 내려갈 수 있는 곳은 일단 10만원은 이탈 안 할 것이다. 10만원이 이탈하면 다음 지지라인은 8만원이다. 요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평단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지금 예를 들면 뭐 20만원에 10주를 가지고 있다고 칩시다. 그럼 10만원에 10주를 추가 매수하면 얼마가 되죠? 15만원에 20주 가지고 있는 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추가 매수를 하고 나면 평단가가 어떻게 될지를 계산을 해서 최종적으로 맞춰 놓는 게 좋습니다. 이건 뭐 SK는 중장기 생각하시고요. 한 15만원 정도 목표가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서 바로 뚫고 올라가면 쭉쭉 가겠지만 지금은 아직 하방세를 돌리지 못했으니까 저는 지수가 일단 멈춰서 박스권을 만들어야지 이런 대기업들, 우량한 기업들이 상승 전환을 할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아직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부분 유념하셔서 10만원에 보시고 이탈 되는지를 보시고 지수가 많이 멈췄다 하락을, 그러면은 SK 물타기를 들어가는데 지수가 추가 하락이 나올 것 같으면 지금은 그냥 하락이 멈출 때까지 계속 기다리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는 제가 뭐 하락 예상하는 폭은 1차 10만원, 2차 8만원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뭐 로라 말고도 하나 더 문제되는 것이 유가예요. 유가인데 미국이 셰일가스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근데 그게 엎어져 버리면, 셰일가스 엎어져 버리면 아시겠지만 경제 대공황이 올 수 있어요. 미국의 에너지 산업에 투자한 돈이 엄청나거든요. 예, 그게 무너진다는 것은 정책이 실패했다는 게 돼버리니까. 근데 그걸 무너뜨리려고 하는 게 러시아, 아랍에미레이트, 사우디아라비아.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야, 기름값 싸져서 좋다 이렇게 판단할 게 아닙니다. 기름값이 싸졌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이 무너지면 <laughs> 전 세계가 다 휘청거릴 거니까. 이해되셨죠? 자, SK 질문 주신 우리 구독자분, 추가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나 문의를 하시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다시 달아주시고요. 예, 그리고 뭐 좀 민감하다, 나는 공개되는 게 좀 싫다, 그리고 정보 알고 있는 게 있다, 문의할 때 남들이 보는 게 좀 그렇다 하면 여기 유튜브 영상 설명에 카톡 아이디 있어요. 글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하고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이제 주말인 만큼 주식은 잊으시고 편하게 가족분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